이번에 소개해드릴 작품은 신외팔이입니다. 중국 원제는 신독비도, 영어명은 New One-Armed Swordsman입니다. 1971년 장철 감독 작품으로 강대위, 적룡, 이청, 곡봉, 정뢰 등이 출연합니다. 겉으로는 인자하고 더없이 정의로운 협객 행세를 하지만 실제로는 호위산장의 천장중주와 더불어 온갖 악행을 저지르는 삼절곤의 달인 용이지. 그는 최근에 한 표행을 습격하여 표사들을 살해하고 물건을 훔쳤습니다. 그런데 출도한 지 반년 만에 강호를 뒤흔든 원앙쌍도 뇌력이라는 신진고수가 자신의 뒤를 캐고 있다는 사실을 알고 그를 제거하기 위해 흑림으로 부릅니다. 용이지는 출중한 실력을 지닌 만큼 오만한 뇌력을 자극하여 무공을 겨뤄서 패하는 쪽이 스스로 오른팔을 자르고 강호를 떠나기로 하자고 제안하죠. 자신만만하게 칼을 빼어드는 뇌력. 하지만 용이지는 삼절곤의 꺾어지는 부분을 이용해 상대의 쌍도 모두를 제압하고 치명상을 입히는 수법을 이미 개발한 터 어렵지 않게 뇌력을 제압합니다. 비무에서 패한 뇌력은 약속대로 스스로 오른팔을 잘라 나무에 걸어놓고 사라집니다. 나무에 걸린 뇌력의 팔, 살은 모두 녹아 없어지고 뼈만 앙상하게 남을 정도의 세월이 흘렀습니다. 그동안 마교진이라는 작은 마을의 객잔에서 점소인 노릇을 하고 있던 뇌력은 손님들에게 온갖 조롱을 당해도 묵묵히 참을 뿐입니다. 은근히 그를 사모하는 대장장이의 딸 파초는 그의 모습을 보며 늘 안타까워하다가 아버지가 보관 중인 명검을 갖다 줍니다. 하지만 뇌력은 필요 없다고 거절하고 파초는 기어이 칼을 두고 나오죠. 어느 날 객잔에 역시 쌍도를 사용하는 젊은 고수 봉준걸이 나타납니다. 그때 뇌력은 동네 불량배들에게 혼이 나죠. 얻어맞고 쓰러졌던 뇌력은 불량배들이 떠나자 객잔의 계단을 주먹으로 내려칩니다.
힘없이 부서지는 돌계단. 그 모습을 본 봉중걸은 뇌력의 범상치 않음을 알고 의기투합합니다. 봉중걸은 진강부 연승표국의 총표도로 근자에 발생한 표물 강탈이 호위산장과 관계가 있음을 알고 조사차 온 것입니다. 그는 협객으로 소문난 용의지가 사파에 가까운 호위산장 천장주와 가까운 사이라는 사실에 놀라며 아마 용의지가 천장주에게 이용당하는 것이다 라고 생각하여 확인차 갑니다. 용의지는 봉중걸을 부추겨 뇌력에게 했던 것과 똑같은 수법을 씁니다. 즉 무공을 겨뤄 패하는 쪽이 스스로 오른팔을 자르고 강호를 떠나기로 하자는 약속을 받아낸 것이죠. 불꽃 튀는 대결을 벌이다가 쌍도가 제압되어 위기에 처한 봉중걸, 비로소 상대의 수법을 알아내고 한탄합니다. 내게 칼 세 자루가 있다면 이길 수 있었을 텐데 어찌 두 팔로 칼 세 자루를 쓸 수 있단 말인가. 용의지가 비웃자 봉중걸은 최후의 힘을 짜내어 거세게 저항합니다. 용의지의 부하들이 달려들고 봉중걸은 몸통이 잘린 채 비참하게 최후를 맞습니다. 객잔을 찾은 손님들의 대화로 봉중걸의 죽음을 알게 된 뇌력은 파초가 두고 간 돌을 뽑아들고 호위산장으로 달려갑니다. 분노를 담은 그의 칼 아래 적들은 모두 쓰러지고 뇌력은 달려가는 중에도 어떻게 하면 용의지의 수법을 깨트릴 수 있을까 하는 생각뿐입니다. 다시 마주한 뇌력과 용의지. 두 팔이 온전했을 때도 힘겨운 상대였는데 한 팔이 없으니 뇌력은 고전할 수밖에 없습니다. 위기의 순간 어떤 생각이 뇌력의 머리를 스칩니다. 봉중걸의 혼령이 알려준 것일까요? 칼 세 자루라면 용의지의 삼절곤의 수법을 깨트릴 수 있다는 확신이 든 것입니다. 강호를 떠났다지만 뇌력은 점소의 생활을 하는 중에도 계란을 깨트리거나 그릇을 겹쳐 쌓는 중에도 무의식 중에 용의지의 삼절곤 수법을 깨트릴 방법을 찾아 연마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뇌력은 근처에 떨어져 있는 적의 칼 두 자루를 하늘로 던져 올립니다. 용의지의 수법은 칼 두 자루까지는 막아낼 수 있지만 세 번째는 막을 수 없다는 데서 착안한 것입니다.
뇌력은 손에 들고 있던 첫 번째 칼이 막히자 허공에서 떨어지는 칼을 받아 재차 공격을 합니다. 용의진은 쉽게 막고, 그리고 두 번째 칼이 제압되는 순간 다시 허공에서 떨어지는 세 번째 칼을 받아 공격을 합니다. 그의 세 번째 칼에 가슴을 찔린 용의진은 쓰러지고 원수를 갚고 질비한 시체를 지나 돌아가는 뇌력을 향해 멀리서 파초가 달려옵니다. 우리나라에는 정식으로 수입되지 않았고 TV 명화극장을 통해 소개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저 제목이 신외팔이입니다. 왕후를 떠나보낸 장철 감독이 강대위를 기용하여 만든 영화로 배우는 바뀌었지만 감독 장철로서는 외팔이 시리즈를 마무리하는 작품이라 할 수 있습니다. 강대위도 젊은 새로운 외팔이의 역할을 잘 소화했고, 또 봉중걸 역을 맡은 적룡도 자기 몫을 잘 해냈습니다. 그런데 여주인공인 이청은 보통 여자가 아닌 듯합니다. 마지막 장면에서 강대위를 만나러 달려가는데 그 질비한 시체 속을 지나거든요. 근데 아무런 표정 변화도 없이 뛰어가고 있습니다.